이제 사백칠십육 번인데요. 이렇게 문제가 길어, 그치?
네.
수진, 그러니까 요약을 하면 수진의 반에서 퀴즈를 하는데 맞히면 상품 준다. 다섯 명의 학생이 답을 제출했는데 누가 누가 잘했나. 알겠죠?
네.
어, 간단하네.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어, 문제가 주어졌는데 답을 이렇게 말했구나. 자, 그렇게 예, 서진이, 성진이 누가 답일까? 답만 구하라 그러면은 뭐 되겠지만 이 바, 빈칸을 뭐를 더해야 되는구나.
네.
아. 자, 그렇다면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에 연장선인데 얘가 어떻게 풀었나? 이렇게 넘어갈 땐 뭘 풀었고, 이렇게 넘어갈 땐 어떻게 풀었고, 뭘 풀었고, 이 과정을 생각하는 거죠. 달라진 점을 찾으면 돼요. 바로 첫 번째 소괄호를 풀었죠? 그래서 계산을 했다니까 잘했습니다. 또 괄호를 풀었죠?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 그 다음에는 한순간 틀렸죠? 이 둘 계산한 거를 잘못했어요. 만약에 이렇게 되죠?
네.
자, 그러면 더하면 얼마예요?
음, 십오.
맞아. 유진이가 문상을 획득했습니다. 자, 다음. 옳은 것을 모두 모아라. 오, 계산을 다 해야 되겠죠.
네.
자, 이 가번, 나번은 많이 연습한 사람은 암산까지도 할 수 있을 텐데, 부호들 잘 따져서.
네.
다번은, 라번도 암산을 좀 할 수 있고요. 음, 다번이 좀 그렇구나.
네.
우선 해볼게요. 가번을 봤을 때 오엑스랑 이엑스랑 그냥 단순히 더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칠 엑스, 그리고 삼 와이 빼기 삼 와이는 맞았네요.
칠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자, 나번은 맞을까 틀릴까?
음, 이 엑스.
X만 봐봐.
틀렸어요.
오, 봐봐. X만 보면 삼 엑스 빼기 X죠?
네.
이 엑스 맞지?
네.
빼기 이 와이 또 이것도 곱해주면 마이너스 되죠? 그래서 맞는 거예요.
아,
야, 암산할 수 있겠죠?
네.
자, 다번은 자, 한번 네가 암산을 하든 풀든 여기다가 여백에다 풀어보든 한번 해봐요.
음,
음, 뭐라고 했어요? 분모의 x가 y는 하고 정의할 때 x가 분모로 들어오면 있어도 상관없어요. 어, 난이도 하겠지만 a는 얼마냐? 이렇게 생겼을 때 a가 얼마냐 이러면 이게 오분의 삼이다 생각하면 돼요. x분의 a가 a가 나오는데 a가 지금 오분의 삼이라는 뜻입니다. a는 오분의 삼. 자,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생각해서 하고 고민하는 게 저희 생각하는 연습입니다. 오, 식이 깔끔하네요. 자, 맞아요? 나는.
음, 이 차식은 이 차식끼리 하는 거죠.
그렇죠. 오엑스제곱 빼기 x제곱이에요. 맞았죠?
네.
<clears throat> 빼기 x. 음, 맞았어요.
틀렸어요.
x항도.
아,
<clears throat> 마이너스가 앞에 있으니까. 상수항은요?
틀렸어요.
맞아요. 이거를 계산을 이렇게 해주, 이렇게 해주면, 계산을 이렇게 해주면,
응?
이렇게 해주면 플러스가 되잖아요.
네.
칠 더하기 삼이니까 이게 십인데 아니죠?
네.
그래서 가나다만. 그래, 우리가 앞에 했던 거 총 복습이네요. 자, 이것도 가로 푸는 연습이죠?
네.
자, 생략해보고. 오, 이렇게 이제 사백팔십육 번. 자, 어떤 식을 모르기 때문에 어떤 식을 네모라고 놓고 한번 해볼까요? 자, 칠, 칠 조심하라 그랬어요. 칠을 길게. 나중에 n도 나오고 막 이런 것도 나오니까 음, 어떻게 할 거예요?
네. 얘랑,
그치. 네모를 구하는 게 목적이죠?
네.
그러니까 네모만 한쪽에 있어야 되니까 얘를 다 이항, 이항시켜요.
뒤로.
자, 그러면 좌변에 남는 것은 네모가 아니야. 마이너스 네모가 남는 걸 조심해야 돼. 항상 요거.
음,
그리고 이항시켜봐요. 이제 원래 건 써주고 칠도 좀만 기-, 한쪽은 길게. 그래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어, 부호 써줘야지. 안 그러면 곱하기로 오해하니까. 자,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네모라는 건 부호를 다 마이너스를 곱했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부호를 다 반대로 바꾸면 돼요. 어때요? 할만하죠?
네.
좋아요. 다음 사백구십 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선 생략하고 사백구십 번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이것은 우선 괄호가 한 덩어리니까 얘를 통째로 이항해도 되고 괄호 풀어서 통, 해도 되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선은 괄호가 이렇게 있고 요거를 이렇게 한 덩어리라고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항을 하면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에만 하고 요거는 바-, 부호가 안 바뀌어요.
음,
그 대신 그 대신 부호가 안 바뀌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에 계산하면 괄호만 남죠?
네.
그래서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 안 하고도 이게 조금 빨라요. 근데 조금 빠른데요. 이거를 마이너스 괄호를 이렇게 풀어주고 얘를 이렇게 이항을 해도 돼요. 틀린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네가 이제 원하는 걸, 얘가 원하는 걸로 좀 이제 처음에 할 수 있는 걸로 하면 돼요. 이게 만약에 엄청 길었다면 통째로 넘기는 게 편하겠지?
네.
어, 자, 한번 해봐. 되고, 음, 좋아요. 일단 자연수가 되니까 칠십이를 어떻게 해볼까? 음, 곱하는 거고 칠십이 이걸 약분시켜야죠? 어, 무슨 말이냐면 얘가 칠십이가 이렇게 있으면 칠십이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되네요. 자연수가 된다는 건 얘가 약분돼서 샥샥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네모는 칠십이의 배수, 칠십이의 배수. 그리고 얘는 아, 분수네, 분수. 그러니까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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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세모는 얘를 약분시켜서 없애줘야 되니까 뭐예요? 칠십이의 배수. 네모는 음, 그치. 얘하고 약분이 돼야 되죠? 얘보다 더 큰 수면 안 돼. 큰 수면 이게 살아있어서 이게, 이게 분수가 돼서 안 돼. 약수. 자, 밑에 것도, 이것도. 네모, 그러면 세모인데, 세모는 팔십일에 그러니까 세모에 해당하는 거 얘의 배수, 얘의 배수 중에서 이제 최소 공배수 찾으면 돼. 그리고 네모는 구십일의 약수, 삼십오의 약수 중에 최대 공배수. 음, 찾아봐요. 음, 그렇게 하라는 거야. 그걸 그렇게 해서 찾아야지 편해요. 음, 얼마니?
사 번이요.
사 번이요? 와우, 한번 볼게요. 자, 통째로 한번 넘기면요. 마이너스. 그렇지? 그렇게 되겠어요.
네.
자, 그렇다면은, 자, 사백구십육 번도, 자, 이게 네모라고 하면은 부호가 이렇게 있는 거죠? 이거 조심하고, 이거를 어떻게 넘길까요?
네.
통째로?
네.
현재 플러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갈 때는 마이너스 하고, 여기 있는 거지?
네.
이렇게 해서 부호를 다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위에다 쓸게요. 이렇게 되니까 이거 계산을 하면 되죠?
네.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가 될까요?
오엑스 제곱.
오엑스 제곱. 그 다음에 x항은
이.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는 거예요.
네.
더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다. 자, 다, 어, 아, 틀렸네. 왜 틀렸을까요? 요것은 오른쪽에 남아있는, 왼쪽에 남아있는 게 마이너스 괄호죠.
아, 부호를 바꿔줘요.
오, 그렇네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구한 거다 마이너스 부호를 다 반대로 바꿔야 되잖아. 그쵸?
네.
그래서 답이 오, 일 번이었네요. 큰일 날 뻔했죠?
네.
이런 걸 조심해야 되겠다. 자, 여기도 네모 구하는 거죠.
네.
자, 이제 이것도 어떤 식을 네모로 하고 어떤 식만 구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다시 계산.
이런 것도 많이 봤죠?
네.
자, 오백사 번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다 이거는 이제 똑같은 거예요. 여기까지. 그래서 천천히 생각하면서 이게 아주 중요하니까 유형들이 많죠.
네.
그래서 나머지 것까지를 쭉 풀고 모르면 질문하면 되겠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